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때때로는 응답이 없고 정말 정말 많이 많이 노력을 기울여야 겨우겨우 응답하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기도 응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기도에 관해서 잘 다시 한 번 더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1절부터 4절을 보면 기도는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로 다시 오시니까 제자들이 또 이렇게 샘이 났나 봐요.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 가르치는 거를 알았어요. 요한이 가르쳐 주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기도를 하고 싶었는지 아니면 기도하는 게 좀 좋아 보였는지 하여간 예수님께 요청을 했어요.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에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배드릴 때마다 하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 기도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먼저 기도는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서 그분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과 그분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제일 먼저 기도예요. 우리의 기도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하는 것이 정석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요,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 통치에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거부터 기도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이거부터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할 때 일용할 양식과 죄사함의 그 은혜를 받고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내용이에요. 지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우리가 잘못 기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기도를 제대로 정확하게 정석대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주님이 이렇게 제대로 된 참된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무시하고 우리 마음대로 내 뜻대로 기도를 한다면 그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 돼요. 여러분, 우리 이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임하도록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주님의 통치라고 말씀드렸어요. 내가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겠습니다. 이것부터 기도가 돼야 돼요. 그때 주님이 다스리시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그곳에 은혜가 임하고 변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스리시고 우리는 주님께 순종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찬양이 거기에 나타나고 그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고 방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 그의 나라, 일용할 양식, 죄사함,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어요. 요 순서대로. 다시 한 번 더요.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 그의 나라, 일용할 양식, 죄사함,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먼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 기억하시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다음은 다 알아서 채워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때 우리의 필요, 우리의 모든 거룩, 우리의 모든 영적 전투에서 이길 수 있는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채워집니다. 우리의 소원이 채워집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5절 10절을 보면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기도의 자세와 원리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을 해 주셨어요. 비유로. 벗의 요청을 잘 들어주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간청할 때 그 요구를 들어주는 것처럼 하물며 우리의 아버지, 아빠 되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간청하면 얼마나 더 잘 들어주시겠느냐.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벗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친밀한 아버지, 자비로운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면 우리 기도에 정말 잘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응답이 잘 안 되는 이유는 우리의 기도가 뭔가 순서가 바뀌었거나 기도가 잘못됐거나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가 안 됐거나 그렇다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아빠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은 이건 가장 큰 기적이고 은혜예요.
여러분이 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겠어요? 아빠라고 부르겠어요? 이게 기적이에요. 이 자체가 기적이에요. 우리는 그냥 입에 붙어 있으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고도 별 감흥이 없을 수 있는데 이거는 기적이고 가장 큰 은혜입니다. 로마서 8장에도 갈라디아서 4장에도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왜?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내가 부모 자식의 관계가 된 거예요. 부모 자식의 관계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유업의 영광을 상속받을 자격, 상속자가 됐다라는 엄청난 기적과 은혜와 영광이에요. 상속자가 됐다. 그 은혜 중에 하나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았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됐다. 아무나 기도 안 받아주십니다. 하나님과 자식 관계 된 사람의 기도를 받아주시는 거지 아무나 안 받아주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기도의 신학의 근본은, 학문적인 근본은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 뭐 방법적인 게 뭐 부르짖어야 된다, 묵상 기도를 해야 된다, 뭐 관상의 기도를 해야 된다, 이런 인간적인 방법의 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관계. 기도의 핵심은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내 아빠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관계가 제일 그 관계가 돼야 기도할 수 있고 그 관계 속에서 기도해야 응답받는 거예요. 상속자로서. 관계가 안 되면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 기도는 허공의 메아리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관계입니다. 아버지, 나는 자녀. 그 관계가 형성돼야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기도하면 오늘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아내시고 두드리면 열리십니다. 그 관계가 먼저 형성돼야 돼요. 이것이 기도의 원리입니다. 우리에게 항상 응답하시는 아빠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어요. 그냥 아무거나 주시지 않아요. 11절부터 13절을 보면 더 좋은 곳으로 주십니다. 더 좋은 곳으로. 예수님은 세상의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말하시면서 하늘 아버지와 우리 성도의 관계를 오늘 또 제자들에게 설명해 줘요. 기도의 관계. 세상의 아버지도 아들이 생선이나 알을 달라고 할 때 그 대신에 뱀이나 전갈을 주지 않고 아버지가 악해도 자식에게는 더 좋은 거를 주려고 한다. 그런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가 자녀가 구하는데 외면하시겠느냐? 아니. 나쁜 거 주시겠느냐? 아니. 더 좋은 것, 특별한 것을 주신다. 그게 뭐냐? 성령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말씀합니다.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이 관계가 중요해요.
이 세상의 아빠들이 자녀에게 좋은 것 주고 싶어하고 좋은 것 주려 하고 애를 쓰는 것과 똑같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 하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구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주신다라고 에베소서 3장에서는 또 표현하고 있어요. 선한 아버지로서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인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곳으로만 응답하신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시시로 기도하셔야 돼요. 때때로 기도하셔야 돼요. 그 응답에 불만을 가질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성령을 주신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생명과 의로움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 분별, 능력의 원천이 되시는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해 주십니다. 바로 이게 구하는 그 이상으로 충만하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의 아버지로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 자녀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부모님이십니다. 아버지이십니다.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힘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축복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이 축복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충만한 성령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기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